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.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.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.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. 인도하시네.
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에 순종할 때 가장 힘이 되기도 하고 또는 가장 걸림돌이 되기도 하는 것이 바로 가족입니다. 우리가 예수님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여 예수님이 미친 줄 알고 미쳤다라는 말에 그 예수님을 찾아왔던 예수님의 가족들에서처럼 대부분의 가족들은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을 더 생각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가족과 함께 하나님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이야기하고 그리고 그 가치를 가족의 고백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그 가족이 오늘 본문에서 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누군가 그 가족 구성원을 통해서 일하시고자 할 때 힘이 되어주고 함께 동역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은 결코 그 누구에 의해서 움직이거나 또는 우연히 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. 내 인생이 누구 때문에 망쳐지거나 또는 누구 때문에 내 인생이 힘들어진 거 아니에요. 그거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. 남 탓하고 세상 핑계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자신을 정당화하려고 하는 것이에요. 우리의 삶은 바로 하나님께서, 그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케 하시기 위하여 그 어느 것 하나, 결코 우리 하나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기까지 그 값 치르고 사신 우리들을 그렇게 함부로 내동댕이 치거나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셔요. 우리의 삶 누구한테 맡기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그 모든 것 섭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. 그렇다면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신 그것을 뜻 쫓아 행할 때 우리의 인생이 복된 것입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싸움이 결코 편하거나 또는 손쉬울 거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. 어쩌면 우리가 맞이하는 그 싸움, 그것은 결코 우리의 힘으로는 상대할 수 없는, 내 능력으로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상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막다른 홍해바다 앞으로, 또 뒤에서는 애굽의 바로의 군대가 우리를 쫓게 하시는 그 사면 초가와 같은 바로 그 상황으로 이끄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심으로 그 애굽의 바로를 이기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세상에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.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결단하여 애굽으로 향하게 된 모세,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를 감히 어느 누구도 생각할 수 없는 출애굽의 그 대역사, 또 가나안까지의 그 인도하시는 그 막중한 사명을 맡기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. 도대체 무엇 때문에, 도대체 무엇이 그것보다 더 중요하기에 하나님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시는 것일까요? 우리 하나님은 일의 결과는 결코 하나님은 관여치 않아요. 아니, 우리에게 묻지 않으셔요. 왜냐하면 일의 결과는 하나님의 책임지시는 겁니다. 하나님은 무엇보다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한 마음 가운데, 그리고 그 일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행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. 그것을 하나님은 보시는 것입니다. 선한 싸움을 싸운 것, 그것까지가 우리의 책임이요, 의무예요. 그 싸움의 결과가 승리였는지 패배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내가 받은 사명보다 더 중요한 것, 그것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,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그 말씀을 지키며 진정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